사,
사람들이 다들 관심 가지는 구설수를 시원하게 알아보는 시간,
다, 구, 싸다구.
싸다구! 시사, 연예, 정치, 경제 등 핫 이슈를 두 명의 변호사와 함께 알아보면서 가끔은 나쁜 사람들에게 시원하게 싸다구를 날릴 수 있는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럼 싸다구 한번 시원하게 날려볼까요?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최근 아이티 기업들이 자기네들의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불공정 행위, 소위 갑질을 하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일 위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의 경우 블로그 검색 서비스 분야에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박 변호사님, 온라인 마케팅 비용 때문에 요즘 장사하시는 분들 부담이 장난이 아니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블로그 광고 없이는 장사도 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어느 때보다도 온라인 마케팅의 매출을 좌우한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 안 그래도 불경기로 어려운 상황에서 마케팅 비용으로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에 이르는 비용에 허리가 쉴 지경이라고 합니다.
아유, 우리 상인분들 이런 대형 아이티 기업의 갑질만 해도 울고 싶으실 텐데요. 우는 사람 뺨 때리는 이 나쁜 놈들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네들한테 홍보를 맡겨만 주십시오. 대박 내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접근하다가 막상 돈을 받은 후에는 나 몰라라 하는 식으로 이를 대충대충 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라고 합니다. 그나마 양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사람은 뭐 환불이라도 해주겠지만 말이죠. 대부분은 가지가지 핑계를 대며 늘어놓기만 하지 끝까지 환불을 미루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네요.
이런 천하에 싸다구 맞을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나쁜 놈들 경찰, 검찰이 붙잡아서 혼내주고 있겠죠?
그랬으면 오죽 좋겠습니까? 제가 수사민원 법률 상담 변호사를 하면서 참 안타까운 부분이 수사도 개시하지 않고 민사사건이라며 접수조차 받아주지 않는 현실이었습니다. 일단 한 건이라도 홍보를 했다면 뭐 일을 하기는 했으니까 뭐 사기는 아니라는 거죠.
아유, 저희가 바로 이런 억울한 분들 도와주려고 변호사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경찰이 나서지 않는다면 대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국가가 처벌할 수 없다면 대신 국가의 힘을 빌어 손해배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아닌 법원의 힘을 빌려서 민사적 방법으로 배상을 청구하자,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민사적 관점에서는 어떤 부분을 주의 깊게 따져봐야 할까요?
우선 블로그 계약이 도급 계약인지 위임 계약인지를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일의 완성을 목적으로 하는 그 도급 계약과 일의 처리를 목적으로 하는 위임 계약에는 해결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 위임 계약은 수임인의 잘못과 상관없이 계약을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도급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고업체가 포괄적으로 모든 광고 업무를 대행한다면 이건 도급계약일까요? 아니면 위임계약일까요?
역시 조변님 날카로우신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택시처럼 목적지에 승객을 데려다 주는 것 자체가 계약 내역이 되는 경우에는 도급 계약이 성립하지만 광고 대행의 경우 구체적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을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광고 업무를 수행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위임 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광고주는 원한다면 언제든지 위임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광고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다. 뭐 그런 말씀 아니십니까?
바로 그겁니다. 위임 계약은 언제든 해지가 가능하고 해지에 따른 손해배상은 책임은 원칙적으로는 광고주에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자영업자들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도 위약금이 무서워서 억울해도 계약 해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그래서 조변과 박변의 싸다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계약서에 말도 안 되게 과도한 위약금 조항이 있더라도 이는 약관 규제법에 따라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아하, 이 상식에 어긋나는 말도 안 되는 위약금을 정한 조항은 이 무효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자영업자 여러분들께서는 약관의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만약 불공정한 조항이 있다면 이를 근거로 당당하게 계약 해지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 나쁜 마케팅 업체들에게 시원하게 이 싸다구를 한 방 날릴 수 있겠네요. 정리하자면 광고 사기꾼들이 마음대로 위약금을 물리려고 해도 약관 규제법이라는 무기만 있다면 결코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여러분. 소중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꼭 기억해 두세요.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가 아니라 이제 약관규제법, 약관규제법!
<laughs> 약관 규제법은 사업자의 우월적 지위를 남용한 불공정한 약관 조항으로부터 고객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제도의 존재를 모르고 계신다는 거죠. 광고계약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라면 약관 내용을 면밀히 검토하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네, 약관규제법으로 시원하게 싸다구를 한 열 대쯤 날려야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실은 이런 일이 처음부터 안 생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대체 이런 일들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박변님?
국내 검색 서비스 시장은 네이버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문제는 이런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소비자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고비를 많이 낸 업체는 검색 결과 상단에 나오고 광고비 안 내는 업체는 한참 뒤에야 노출시키는 그런 얍삽한 짓 말씀이시군요. 또 어떤 식으로 돈벌이를 하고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검색의 공정성을 해치고 소비자 선택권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사 결제 서비스인 네이버페이 사용을 강제하거나 경쟁 서비스 연동을 차단하는 행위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뭘 하려고만 하면 돈, 돈, 돈. 이거 소비자 입장에서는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찾기보다는 돈 많이 낸 사람 블로그부터 강제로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신문이나 방송 같은 전통적인 미디어는 이런 걸 규제하는 장치가 있는데 왜 신규 미디어인 아이티 블로그에는 이런 장치가 없는 건가요, 박변님?
네, 무엇보다 시장 지배적 사업자의 지위 남용 행위를 엄격하게 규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검색 알고리즘의 투명성 확보, 배타적 거래 제한, 과도한 수수료에 대한 규제 등 다각도의 정책 방안 마련이 시급합니다.
아, 말씀을 들어보니 소비자 피해 방지와 공정경제 질서 확립을 위해 제도적 장치 도입이 절실해 보입니다. 다만 규제가 지나쳐 혁신을 저해하진 않을까 우려가 되는데요. 이에 대한 견해는 어떠신가요?
뭐 물론 지나친 규제는 뭐 플랫폼 기업의 혁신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나 최소한의 규제는 소비자 이익을 극대화하고 어, 기업의 혁신을 오히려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검색 알고리즘, 광고 계약, 수수료 체계 등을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의무화한다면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플랫폼 기업의 장기적 성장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시장 감시를 강화하고 위반 시 제재를 가하되 사업자의 자율성은 최대한 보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지금까지 박준우 변호사 박변과 함께 검색 서비스 시장의 독점 문제와 공정경쟁 환경 조성을 위한 정책 방향에 대해 짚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시장 지배적 사업자의 불공정 행위 규제, 투명성 제고, 소비자 보호 강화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앞으로도 플랫폼 시장의 건전한 발전과 공공성 확보를 위한 지혜를 모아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싸다구. 오늘은 여기까지 날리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의 시원한 싸다구 조변
명료한 싸다구 박변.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